안녕하십니까. 부정부패 추방실천시민의 박흥식대입니다. 하나님의 군사로서 정의사회를 구현하기 위해 여러분에게 오늘부터 유튜브 방송을 하기로 아까 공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사법부에서 지금 현재까지 처리하지 않는 사건들에 대해서 앞으로 저희 그 NGO 글로벌 뉴스에서 보도를 통해서 그 사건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지금 보시는 문재인 정부와 김태년 또한 미래통합당 원내대표와 악수를 청하고 있습니다. 이 제목을 보시면 문통이 죽어야 고 노무현 대통령이 주문한 청원 사건이 해결될 것이다. 주문 때 문재인 비서실장으로 근무했으며 문희상은 정무수석 비서관으로 근무하였습니다. 지난 2005년 3월 5일 오전 정부 종합청사 별관에서 열린 민원제도 개선 보고가 열리는 그 자리에는 고 노무현 대통령이 참석했으며 행정자치부 오행교 장관은 매년 전국 공무원들이 모여 민원제도를 개선하는 정책 과제로 운영하여 왔습니다. 그 당시 제17대 국회 때 고 노무현 대통령의 비서실장은 문재인이었으며 정무수석 비서관은 문희상이고 정세균 국회의원은 산업자원부 장관으로 근무했습니다. 한편 2004년 9월 15일경 고 노무현 의장은 대통령 자문기구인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제11기 전국대회를 개최한 자리에서 전국 위원들에게 평화번영 정책에 관한 건의를 하도록 권유했습니다. 당시 제11기 서울시 광진구 지역 민주평통 자문위원인 박흥식 부추실 대표는 병무청 병무행정발전심의위원 참여위원회로 활동했으며 종로 세무서 세무고충처리위원, 관악구청 규제개혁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하면서 평화번영정책 추진 방안을 제안한 바 있습니다.
당시 고 노무현 대통령은 평화 정책에 관한 건의된 안건을 완수하기 위해서 공무원 민원보고 대회에서 실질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문제를 규정 때문에 안 된다고 넘어가면 국민을 위한 행정이라고 말할 수 없다며 민원 담당 공무원들의 적극적인 자세를 주문하였습니다. 당시 세계일보 박창욱 기자는 고 노무현 대통령은 이날 정부 청사 별관에서 열린 민원제도 개선 보고대회에 참석, 국회나 국무회의에 올라가기에는 작아 보이지만 민원을 제안하는 국민에게는 먹고 사는 문제이고 사업이 흥하냐 망하냐의 문제가 될 수 있다며 이같이 강조했다는 기사를 보도했으나 지금은 세계일보에서 삭제했는지 인터넷에서 검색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내용이 고 노무현 대통령과 오행교 행정부 장관이 정부청사에 드나드는 사진입니다. 그리고 그 기사의 보도 내용입니다. 이어서 고 노무현 대통령은 민원 안에는 제도 개선 요구가 들어있다며 규정이 완벽하면 국회가 무슨 소용이 있으며 계속 변화해야 하니까 국회도 여러 규범을 생산하는 기구를 만들어 심사하는 것이라고 국민들의 민원제도 개선에도 적극 방해해 줄 것을 당부했다. 또 노무현 대통령은 국민의 권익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 법인데 다른 가치 때문에 불편을 감수해야 하는 부득이한 경우 이외에는 해소할 수 있는 많은 부분이 있다며 사각지대, 소외 지대에서 매몰되기 쉬운 제도와 불편사항을 찾아내는 것이 국민을 위한 정부가 가져야 할 자세라며 거듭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제도 개선에는 시민사회의 참여가 중요하며 이를 제도화해야 한다며 국민의 생활과 밀착한 시민운동이 행정과 결합하고 정책 부서를 움직여 나가는 것은 국민을 위한 행정을 뛰어넘는 국민과 함께하는 실질적 민주주의 실현의 핵심 모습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제17대 국회 정무위원회 청원심사 소위원회 이상경 소위원장은 당시 금융분쟁조정기관의 부작위에 따른 피해보상에 관한 청원을 한 부추실 박흥식 대표를 청원심사위원회에 출석시켜 청원 여지를 경청한 후 금융감독원장에게 청원인과 빨리 합의하라고 구두로 의결했습니다. 당시 금융감독원과 제일은행은 본 청원을 취재하는 전제로 취하하는 전제로 7천만 원을 제시했으나 청원인은 빚을 청산할 수 없다고 합의를 거절하였을 뿐인데 제17대 국회는 청원을 폐기했습니다. 이에 청원인은 경기도 도청 기자실에서 내 기업 살려내려는 기자회견을 하자 도청에 출입하는 대한방송 등 10개 언론사에서 보도를 하였습니다. 국민고충처리위원회에서는 본 사건을 감사원에서 감사하도록 이송했으나 감사원은 다시 금융감독원으로 이송하려고 하자 부추실 회원들은 민원 이송을 반대하는 집회를 열자 감사원은 경찰을 투입시켜 집회를 방해하여 오물투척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과태료 사건을 대해 공무집행 방해죄로 박흥식을 기소하여 벌금 200만 원을 물도록 만드는 판결을 하여 항소 및 상고했으나 대법원이 기각해 확정돼 버렸습니다. 그러나 제18대 제289회 국회 정무위원회는 전체 회의에서 본 청원을 심사 의결한 후 국회 금융위원회 위원장 및 금융감독원장에게 본 청원을 적이 조치하고 그 결과를 보고하도록 2010년 6월 23일 공고했는데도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본 청원을 처리하지도 아니하고 국회에 보고조차 아니하는 불법행위에 대하여 청원인은 금융위원회의 피해보상금을 2016년 6월 22일 신청했습니다. 그러나 금융위원회 감사관실 김대영 과장과 행정사무관 전희규, 주무관 최치욱은 허위사실로 작성한 공문을 계속 회신하자 신청인은 2017년 1월 6일 감사원의 금융위원회 위원장의 7명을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로 감사 요청했으나 감사원 윤명기 조사관은 국회에서 의결하여 금융위에 이송한 사실이 없다며 허위사실로 작성한 감사 요청사항을 결과를 회신했습니다. 이에 제19대 대통령에 당선된 문재인 대통령은 광화문 1번가에서 국민들에게 부정부패 척결과 적폐청산을 위한 제안서 및 불공정 사안을 접수하여 처리하겠다는 공고에 따라 2010년 6월 3일 국민인수위원회 불공정 03-51호 및 11-39호 등 6건을 접수하여 2017년 7월 21일 감사원과 금융위원회 등에 이송했는데도 감사원장은 일체 직무감사를 아니하고 종결 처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20대 국회 정세균 의장을 방문하여 청원 사건을 상담한 결과는 민원 처리에 해결해 주겠다고 약속하여 국회 홈페이지에 2018년 7월경 민원을 접수하자 국회 정무위원회에서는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 공정거래위원회 재조사를 착수하여 진행하다가 2018년 12월 26일경 후원금을 납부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동민원을 2월 19일 1월 3일자로 종결 처분하였습니다. 이에 민원인은 국회 사무처 행정심판위원회에 피청구인이 2019년 1월 3일 청구인에게 한 민원처리 결과 처분을 취소하고 2018년 10월 23일 접수한 공정거래위원회 부작위 민원은 재조사하라는 시정공고를 이행하라는 행정심판을 청구했으나 행정심판법을 위반하고 2019년 8월 27일 각하로 재결하여 서울행정법원 제20199합 7409호로 재결 각하 취소를 구하는 소송과 문희상회 79명을 상대로 서울중앙지방법원에 2020년 가합 513328호의 손해배상을 청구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이와 같은 금융감독비리, 원고는 91년 2월 12일 꺾기 당한 2,520만원짜리 저축예금 통장 1매와 부도처리 이후에 결제한 어음 7매를 반환받지 못하고 있음 등 언론 적폐 사건을 잘 알고 있으면서 소장에 대한 답변조차도 아니하는지 그 이유를 묻고 싶습니다. 왜 대통령이 처리하고 지시한 사건도 현행법대로 처리하지 않는 이유를 묻고 싶습니다. 민족정기 수호 대책협의회 상임의장 박흥식, 관설당 박재상 선생님 기염사업회 회장 박흥식, 한국 NGO 지도자협의회 상임공동대표 박흥식, 행정자치부 제46호 부정부패 추방 실천시민회 상임대표 박흥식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군사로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엄정한 처단을 하기 위해서 고소고발을 할 것을 국민 여러분에게 공표하면서 많은 지도 편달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